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이티건설 전속공인중개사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하자보수 보증 예치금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자보수 보증금 예치 제도란 무엇인가? 건축주 또는 시공자의 하자보수 책임을 담보하기 위해서 건축주 또는 시공자가 하자보수 예치금을 금융기관에 예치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땅값을 제외한 총 공사비의 3%에 해당되는 금액을 예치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땅값을 제외한 공사비가 총 10억이었다면 예치금은 3천만 원이 되겠죠. 보증금을 예치하지 않을 경우 건축 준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중소규모 아파트, 빌라들도 이 예치금이 존재합니다. 건축 규모가 비교적 크고 일군 건설사가 건축한 주택은 하자가 발생이 되어도 지금은 자체 매뉴얼에 의해 하자보수 전담팀을 가동해서 체계적으로 조치가 잘 됩니다. 하지만 비교적 중소규모 건축물의 경우 하자 발생 시 지금도 건물주와 건축주 간의 소송전이 벌어지고 다툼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중소규모, 즉 소규모 아파트, 빌라, 다세대 등이 되겠죠. 이런 건축물에 하자가 발생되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주자 회의를 통한 대표 선출입니다. 입주민 중 좀 똑똑해 보이고 전문성 있는 분을 대표자로 선출해서 힘을 실어줍니다. 두 번째는 하자 진단인데요. 건설 매너를 갖춘 하자보수업체 두 곳에 하자 진단을 의뢰해 견적서를 받습니다. 세 번째는 하자보수 업체가 진단한 견적서를 관할 구청에 제출하여 보증보험 증서를 수령하게 되고요. 네 번째는 보증금 청구에 필요한 서류를 보증회사 공제조합에 접수해서 하자보수 보증금을 청구합니다. 다섯 번째, 청구한 보증금에 대해 보증회사 공제조합이 실사를 하게 되고 현장 실사가 끝나면 보수 공사에 필요한 보증금을 수령합니다. 여섯 번째, 하자 보수업체는 하자보수 보증금으로 공사를 해야 되겠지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인데요. 공사가 완료되면 건축주에게 당사가 예치해 놓은 예치금으로 다음과 같이 공사를 했다고 통보를 하면 하자보수 절차는 모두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건축물의 각 부분마다 하자 범위, 담보기간, 예치 비율 등이 상세히 명시되어 있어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도배는 담보기간이 준공일로부터 1년입니다. 예치 비율은 10%이고요. 옥상 방수공사는 담보기간이 4년입니다. 예치 비율은 15%이고요. 이 밖에도 각 부분마다 세부적으로 하자담보 책임에 대해서 상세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행여나 본인이 입주한 주택 중에 입주 후 이렇게 하자가 발생되시면 이제는 서로 다툴 필요 없이 위와 같은 방법으로 대처하시면 됩니다. 제가 간략히 큰 틀만 말씀드렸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